신기방기. 자, 왓슨베이로 가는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서큘러 키에서 자, 배를 처음 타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 <laughs> 자, 우리 황여사 페리 타고 왓슨베이 갑니다. 왓슨베이. 자, 오페라 하우스도 옆에 보입니다. 자,
Very cool.
아, 좀 근접 촬영하고 있습니다. 페리에서. 아, 좀 멋지네요. 아. 자, 왓슨베이 도착했습니다. 아주 날씨 좋고요. 아이고, 물도 많습니다. 아, 거의 일바로 나왔습니다. 거의 일바로. 왓슨베이에서 내려서 저 끝까지 가는 길인데 <laughs> 중간에 누드 비치가 있네요. 여기 <laughs> 옷 다 벗고 있. 자, 여기 요 언덕배기 밑에 해변에는 누드 비치입니다. 레이디 비치. 아, 멀리서나마 선명하게 보였습니다. <laughs> 우리 황여사 놀라서 <laughs> 기겁하고 도망가고 있습니다. 와, 여기 뭐 갈매기가 천지빛깔입니다. 야, 이 겁나가 밥 먹겠나? 자, 왓슨베이를 출발하는 배 제일 앞에 앉았습니다. 우리 황여사 좋은 구경 한번 해봅시다.
왜 불러?
또. 아, 속도감이 상당합니다. 지금 옆에 물살 지나가는 거 보면은 정말 빠릅니다. 자, 여기는 로즈베이고요. 아, 부잣집 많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3, 40분 하겠죠? 자, 저 위에 지금 돈 내고 걷는 사람이 있습니다. 오우, 난 저런 거 못해. 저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. 우와, 뭐 개미 때도 아니고 뭐 전부 다 기어 올라가고는. 우와, 저는 저런 거 못합니다. 자, 오늘 우리 황여사 15,000원으로 배를 한 6번 탈 예정입니다. 요건 또 다른 배네요. 조금 맨리 가는 배인데 좀 다르게 생겼어요. 뭔 차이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15,000원으로 무한정 타는 배입니다. 자, 또 가봅시다. 자, 크리스마스 이브 전전날이죠. 오늘 토요일 날. 지금 여기를 몇 번을 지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15,000원에 <laughs> 배를 몇 번을 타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완전 뽕을 뽑고 있습니다. 아, 아주 보기 좋습니다. 자, 1시간 전에 우리가 저기 있었습니다. 저기. 근데 배를 타고 다시 서큘러 키로 돌아가서 맨리 가는 배를 또 탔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아, 황에서 오늘 또 멋진 여행하고 계십니다. 자, 페리 타고 맨리 왔는데 내리자마자 막 공짜 커피를 막 나눠줘 가지고 한 캔씩 하고 지금 맨리 비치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데, 아, 여기도 한번 와볼만 하네요. 자, 여기가 맨리 비치를 가고 있습니다. 아, 맨리의 감성이 또 있네요. 아, 자, 여기는 확실히 옷차림들이 가볍죠. 수영복 입고 다니는 사람 많아요. 와, 아, 맨리 비치 왔습니다. 와, 많습니다. 많아. 여기가 해운대인지 광안리인지 청포대인지 모르겠습니다. 와, 오늘 막 사람 많네요, 진짜. 아, 맨리 비치 아주 넓고 좋습니다. 오늘 뭐 사람들 완전 들이부어놨습니다.
오, 하버 브릿지 밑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오, 오늘의 목적지. What's the name of? 자, 루나파크 도착했습니다. 자, 여기가 또 사진 각도가 잘 나옵니다. 루나파크 쪽에서 바라본. 자, 오늘 파티석 신나게 아까부터 바다 한 가운데서 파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자, 저것도 뭐 한 무더기 타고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여기서 내립니다. 아, 히히히히. 자, 배에서 내려서 또 처음 보는 장소로 왔습니다. 자, 오늘 3만원치 장 봐왔는 거 다 꺼내봤습니다. 우와, 3일 동안 끄떡없겠습니다.